이천이십일 년도 정보처리기사 실기 International Scholar 이입니다. 제품 소프트웨어 패키징은 개발이 완료된 제품 소프트웨어를 고객에게 전달하기 위한 형태의 문서입니다. 모듈은 소프트웨어 설계에서 기능 단위로 분해하고 추상화되어 재사용 및 공유 가능한 수준으로 만들어진 단위입니다. 소프트웨어 생명주기 모델의 종류, 폭포 나반, 폭포수 모델, prototyping 모델, 나선형 모델, 반복적 모델이 있으며, 나선형 모델의 절차에는 계획예고, 계획의 정, 계획 및 정의, 위험 분석, 개발 및 고객 평가가 있습니다. 닭고기 개와 개고기가 맛있는 집입니다. 모듈화는 모듈을 이용하여 소프트웨어의 성능을 향상시키거나 시스템의 디버깅, 시험, 통합, 수정을 용이하도록 하는 소프트웨어 설계 기법입니다. Build는 소스 코드 파일을 컴퓨터에서 실행할 수 있는 제품 소프트웨어 단위로 변환하는 과정입니다. Release는 조직의 최종 사용자인 고객과 잘 정리된 release 정보를 공유하는 문서입니다. 제품 소프트웨어 패키징 도구는 배포를 위한 패키징 시에 디지털 컨텐츠의 지적 재산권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기능을 제공하며 안전한 유통과 배포를 보장하는 도구입니다. 저작권 보호 기술은 컨텐츠 및 프로그램과 같이 복제가 용이한 저작물에 대해 불법 복제 및 배포 등을 막기 위한 기술적인 방법입니다. 패키지는 저작권 관리에서 컨텐츠를 메타데이터와 함께 배포 가능한 단위로 묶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보안 컨테이너는 저작권 관리에서 원본을 안전하게 유통하기 위한 전자적 보안장치입니다. Clearing house는 저작권 관리에서 키 관리 및 라이선스 관리를 수행합니다. 피케이아이는 공개키 암호화 방식으로 방식 기반으로 디지털 인증서를 활용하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사용자 및 정, 정책 및 제도를 총칭하는 암호 기술입니다. 디오아이는 디지털 저작물에 특정한 번호를 부여하는 일종의 바코드 시스템으로 디지털 저작물의 저작권 보호 및 정확한 위치 추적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엑스엠엘은 디지털 컨텐츠, 웹 서비스 관리 조건을 표현한 엑스엠엘 기반의 markup 언어입니다. 엠펙 이십일은 멀티미디어 관련 요소들이 통일된 형태로 상호 운용성을 보장하는 멀티미디어 표준 규격입니다. Use case는 시스템이 actor에게 제공하는 기능으로서 시스템의 요구사항이자 사용자 입장에서 바라본 시스템의 기능입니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view 사 플러스 일 view는 use case view, 논리 view, 프로세스 view, 구현 view, 배포 view가 있습니다. 씨엠에스는 컨텐츠 관리 시스템은 다양한 미디어 포맷에 따라 각종 컨텐츠를 작성, 수집, 관리, 배급하는 컨텐츠 생산에서 활용, 폐기까지 전 과정을 관리하는 기술, 공급 과정을 관리하는 기술입니다. 코드 난독화는 역공학을 통한 공격을 막기 위해 프로그램의 소스 코드를 알아보기 힘든 형태로 바꾸는 기술입니다. Secure 디비는 커널 암호화 방식으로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직접 암호화하고 접근 제어와 감사 기록 등이 기록 기능이 추가된 데이터베이스 보안 강화 기술입니다. 아키텍처 비용 평가 모델의 종류에는 사카, SAAM, ATAM, 씨비에이엠, 에이디알, 에이알아이디가 있으며 사카인이라고 외우면 됩니다.
디자인 패턴의 구성 요소에는 패물손 사결쌤, 패턴 이름 문제, 솔루션, 사례, 결과, 샘플 코드로 외우면 됩니다. 목적에 따른 디자인 패턴 유형은 생구행, 생성 구조 행위, 생선구이를 먹으면 행복하다로 외우면 됩니다. 목적에 따른 디자인 패턴의 종류, 생성 패턴, 생빌 프로 팩앱싱, 생성, builder, prototype, factory method, abstract factory, singleton입니다. 생더블 날비를 prop으로 안 뽑고 하길래 factory add-on에서 신나게 두들겼다라고 외우면 됩니다. 생빌 프로 팩앱싱, 생성, builder, prototype, factory method, abstract factory, singleton입니다. 목적에 따른 디자인 패턴의 종류, 구조 패턴으로는 구부대 퍼플 프로 커머, 구조, bridge, decorator, facade, 프라이트, flyweight, proxy, compositor, adapter가 있으며 구부대, purple, 보라색, 프로토스, 병, 컴퓨터 병력이 어디 있지로 외우면 됩니다. 에스에스오는 한 번의 시스템 인증을 통하여 여러 정보 시스템의 재인증 절차 없이 접근할 수 있는 통합 로그인 기술입니다. 제품 소프트웨어 매뉴얼은 제품 소프트웨어 개발 단계부터 적용한 기술이나 패키징 이후 설치 및 사용자 측면의 주요 내용 등을 기록한 문서입니다. 제품 소프트웨어 설치 매뉴얼은 사용자가 제품을 구매한 후 최초 설치 시 참조하는 매뉴얼입니다. 제품을, 제품 소프트웨어 배포본은 개발 component 또는 패키지에 대해 제품화하고 배포 정보를 포함한 문서입니다. 인터페이스, 관련이 없는 것들이 서로 연결되기 위한 device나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시스템 아키텍처, 시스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시스템 각 component가 무엇이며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정보가 어떻게 교환되는지를 설명하는 뼈대 구조입니다. Framework, 소프트웨어의 구체적인 부분에, 부분에 해당하는 설계와 구현을 재사용이 가능하게끔 클래스들을 제공하는 틀입니다. 프로토콜, 서로 다른 시스템이 두, 있는 두 개 개체 간의 데이터 교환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일련의 통신 규약입니다. 분석 산출물의 종류, 현기인 아수안의 정보 시스템의 구성 현황, 정보 시스템의 기능 구성도, 인터페이스 현황, 인터페이스 시스템 아키텍처 구성도, 소프트웨어 구성도, 하드웨어 구성도, 네트워크 구성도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대 기인 아수안에는 일본 사람이다라고 외우면 됩니다.